차관,
예,
내가, 내가 이 자리에서 몇 차례 계엄 가능성 지적했죠. 알고 있죠?
예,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첩사령관, 특전사령관, 수방사령관 세 사령관이 경호처장 관저에서 계엄 예비 음모, 내란 예비 음모에 준하는 행위를 했다. 그것에서 질의한 것 알고 있죠?
예, 알고 있습니다.
국방장관은 그것을 선동이라 했죠?
예, 그렇게 답변해.
지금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의 현실이 된 것에 대해서 뭐 책임을 통감합니다.
자, 처음으로 내가 육군총장 박안수 장군, 내가 인격적으로 모독할 생각이 전혀 없기 때문에 저는 당신이라고 하지는 않겠습니다. 박안수 장군이라고 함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계엄 포고령 일 호 열한 시에 발령이 돼 있죠?
예, 열한 시부로.
그러면 그 전에 몇 시에 보신 거예요? 열한 시 발령됐으니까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했죠. 법률 검토가 필요하다고 했죠.
예.
그럼 몇 시에 봤다는 이야기예요?
한,
대통령은 비상계엄 열 시 삼십 분에 포, 내렸습니다. 열한 시, 열 시 반부터 열한 시 사이에 봤습니까?
한 사십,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계엄 실무 편람 알고 있습니까?
예, 알고 있습니다.
이 계엄 실무 편람 합참에서 편 겁니다. 삼십삼 페이지 계엄사령관은 입법권에 대해 권한이 없다 되어 있어요. 계엄사령관으로서 제일 호 포고령의 제일 항 이것이 불법이라고 하는 걸 몰랐다는 이야기입니까? 계엄사무 편람 과장이 작성하는 문건입니다. 사성장군이 될 때까지 기본 원칙을 몰랐습니까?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예, 그런 원리는 아는 것 같아요. 정확하게 제가 탁 늘 이렇게 기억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시월 국정감사 때 육군본부 가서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 세 사령관 회동의 문제점 지적을 했고 군이 계엄에 나서서는 안 되고 그것을 위해서 총장의 역할이 있다고 제가 지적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예, 그때 했었습니다.
지적했죠.
네네.
시, 지난 십이월 이일 날 올라왔습니까? 십이월 삼일 날 올라왔습니까? 계룡대에서. 월요일 날 왔어요?
예, 월요일, 아니, 화요일 날, 이일 날 온 것 같아요.
화요일 날 왔어요? 제가 알기로는 월요일 저녁에 와 있는 것으로 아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날 삼 일 날 오후에 육군사관학교 이침식 끝나고 왔었습니다.
박안수 장군, 내란죄 사형도 가능한 죄예요.
네네.
자, 국방장관, 행안부 장관 수사 대상, 육군 참모총장 불법적 계엄 상황에서 계엄사령관 임무를 수행하여 내란 또는 내란 임무 종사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박안수 장군. 방첩사령관, 특전사령관, 수방사령관 김용현 처, 처장과 함께 회동할 때부터 내란 예비 음모가 진행돼서 실행이 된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특전사령관은 국방장관, 그 다음에 계엄사령관 다음에 계엄사령관의 지휘를 받아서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투입된 걸 몰랐다고 하는데 그러면 당시 생중계 되는 걸 안 봤습니까? 국회에 난입하는 칠공칠 특임대, 제일 공수 수방사 특임대 봤죠?
예, 국회 움직이는 거 봤습니다.
난입한 걸 봤으면서 아무런 지시 안 했습니까?
어, 난입한 사항은 제가
계엄사령관의 부하고 계엄사령관의 부대예요. 아무런 지시 안 했죠?
네.
결국 아무런 지시를 안 한 것이 내란에 가담한 겁니다. 그렇잖아요? 철수명령은 누가 했습니까? 계엄사령관이 했습니까? 특전사령관이 했습니까?
철수 명령은 장관님께서 하셨, 네네.
장관이 했죠? 그러면은 박안수 장군은 계엄령에 이용당한 겁니까? 육군총장으로서?
아닙니다. 저는 명령을 받고 정상적으로 임무 수행하였습니다.
정상적으로 무슨 임무를 수행했어요?
예,
부대 파견도 안 했고 몰랐고 티비로 보면서까지 철수 명령도 안 했잖아요.
예, 지휘소가 아직 구성이 안 돼서 정상적인 활동을 못했을 뿐
지휘소가 없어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군사보좌관 협조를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장관의 군사보좌관 협조 받았죠?
장관의 군사보장 협조를 안 받았습니다.
안 받았습니까?
예, 예.
방첩사령관에게 무슨 연락 취했습니까?
다른 연락, 나,
순서가 이렇게 돼요. 특전사 특임대가 잡아가면 수방사 군사경찰 특수임무대가 국회의원들을 방첩사령부로 가서 거기서 합동수사본부로 전환하면 수사에 들어가게 돼 있고 그 임무를 방첩사령관은 준비했을 것이고 당연히 계엄사령관은 그 전체 과정의 흐름 속에서 지금 아 국회의원들 아직 못 잡아들였구나. 그러니까 잡아들일 때까지 지켜보고 있다 이렇게 하게 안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그래서 내란 수계에 해당하는 주요 임무 종사자일 뿐만 아니라 국방장관께 내란 수계에 해당하는 승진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다 말씀하세요. 억울하시죠?
어,
대통령께 삼정권 받은 이후에 이런 경험을 할, 할 것이라고 추호로 꿈이라도 꾸셨습니까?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그런 뭐 생각을 하지 않았고, 그리고 군인은 어, 명령이 있으면은 임무를 수행하는 게 기본입니다. 그래서 저는 명령에 의해서 사실 정상적으로 하려고 노력했었습니다.
사성 장군 육군 참모총장의 대답은 아닙니다.
네, 박선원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